안녕하세요. 영어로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과 의사소통하기 라파엘입니다. 오늘은 발음에 대한 이해와 관련해서 한국인 영어 발음에 대해 우선적으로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 영어 발음에 대해 우선적으로 알아야 할 것들을 생각해 보는 데 있어 영어 발음을 어떻게 하든 상관없이 자신감 있이 말하기만 하면 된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와 상대방이 영어로 대화를 나눌 때 서로의 생각, 감정, 정보를 잘 나누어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한국어에 없는 발음과 한국인이 잘하기 힘든 발음에 대해 올바른 말하는 방법을 알아 익숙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한국어에 없는 발음과 잘하기 힘든 발음에 익숙해지지 않으면 상대방이 내가 말한 표현에 대해 잘 이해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어 발음에 대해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는데 필요한 만큼의 익숙함을 갖지 못한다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상대방이 내 표현을 잘 못 알아들어 당황하는 상황이 자주 생기고 그런 경험이 자주 반복되다 보면 스스로 아는 표현이라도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까봐 걱정이 돼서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게 됩니다. 우리가 영어 발음에 대해 더 알아야 할 두 번째는 서로 다른 소리인데 한국어로 동일하게 번역을 함으로 같은 소리라 생각되게 하는 표현이 있다는 것입니다. 알파벳 F와 P가 그중 하나인데 번역을 한 예시를 보면 알파벳 F를 사용한 Forever Strong 이라는 표현과 비교해서 알파벳 P를 사용한 페파 피그도 동일하게 한글 피읍을 사용해 번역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동일한 기준을 가진 다른 예로는 알파벳 V와 B가 있습니다. 번역을 한 예시를 보면 알파벳 V를 사용한 violin 이라는 표현과 알파벳 B를 사용한 baseball도 동일하게 한글 비읍을 사용해 번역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계속 다른 예를 보면 알파벳 R과 L이 있습니다. 번역을 한 예시를 보면 알파벳 R을 사용한 Rebecca라는 표현과 비교해 알파벳 L을 사용한 레고도 동일하게 한글 리을을 사용해 번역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예를 보면 표현 work와 work가 그렇습니다. 번역을 한 예시를 보면 알파벳 W, O, R, K가 조합된 work 라는 표현과 비교해서 알파벳 W, A, L, K를 조합한 work도 한글로 동일하게 work로 번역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예시를 보면 표현 they와 day가 있습니다. 번역을 한 예시를 보면 알파벳 T, H, E, Y가 조합된 they라는 표현과 비교해 알파벳 D, A, Y를 조합한 day도 한글로 동일하게 day로 번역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예들을 통해 알 수 있듯 한국어로 동일하게 번역을 했지만 다르게 발음을 해야 하는 표현들에 대해서는 앞으로의 강의를 통해 잘 말하는 법에 대해 하나씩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영어 발음에 대해 더 알아야 할 세 번째는 어느 정도 수준을 목표로 영어 발음의 유창성을 가지려 노력해야 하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영어 발음이 유창하다의 기준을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과 거의 똑같은 소리로 말한다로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는 한국어와 비교해 소리를 내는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과 비교해서 말하는 것이 똑같아지는 것이 아닌 익숙해지는 것인데요. 이 익숙함이 필요한 부분은 앞서 말한 대로 한국어에 없는 발음과 한국인이 잘하지 못하는 발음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에 익숙해지면 영어로 다른 사람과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 발음적으로는 큰 어려움이 없다 생각하고, 그러므로 굳이 불가능한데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과 거의 똑같은 소리로 말하기 위해 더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하는 것보다는 표현력을 넓히는데 더 노력을 하는 것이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 더 도움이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이 가져야 할 영어 발음의 유창성을 첫째, 다양한 영어 표현을 말하는 것이 불편하지 않다. 둘째, 상대방이 sorry, say again please 와 같이 발음 때문에 내 표현을 못 알아들어 되물어보는 상황이 생기지 않는다를 기준으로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